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강의를 전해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새로운 제목의 강의로 모시겠습니다. 이제 30회 공인중개사 시험 최종 합격이 3일 남았습니다. 이제 3일 후에 최종 합격을 발표하게 되면 과연 우리 중개사들은 어떻게 창업을 대비해야 할까요? 창업을 대비하는 요령을 잠시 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포럼 교수 김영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30회 공인중개사 시험 최종 합격자의 창업 요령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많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중개업 창업이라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개업 창업은 우리가 쉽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다른 자영업에 비해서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면에서 용이하냐고요? 우선 자격증만 있으면 창업이 가능합니다. 물론 규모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창업은 가능합니다. 또 부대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일반 식당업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또 경비가 인건비, 그리고 또 재료비 같은 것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중개업은 이런 부대 비용이 적습니다. 그리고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직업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창업이 또 용이하게 여겨집니다. 다른 자영업에 비해서 조금 더 전문가처럼 보일 수 있고 건강하다면 오래오래 중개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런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개업 창업은 매년 16,000개 내지는 17,000개 정도가 폐업을 합니다.
생겨나는 만큼 없어지고 없어지는 만큼 또 생겨나는 이런 악순환을 반복하기 때문에 우리는 창업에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8가지로 분류를 해서 창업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개업계에 진출하여 전공할 주종목을 선정하고 그에 맞는 지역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선 주 종목이 있어야 됩니다. 아파트를 할 건지, 상가를 할 건지, 건물을 할 건지, 토지를 할 건지, 분양권을 할 건지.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상가 안에서도 식당을 할 건지, 아니면은 다른 사무소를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욕심을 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을 선정해야 됩니다. 아파트라면 아파트 단지가 좋을 것이고, 상가라면 상가 지역, 중심 지역이 좋을 것이고, 또 토지라면 그 토지가 많이 거래되는, 토지 거래가 활발한 왕성한 지역에서 해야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기의 전공 과목을 정하고 전공 과목에 맞는 지역을 선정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부동산 매물의 객단가도 중요합니다. 매물이 고가이면 중개수수료가 많고 매물이 저가이면 중개수수료가 적습니다. 그러나 매물이 고가이면 거래량이 적습니다. 매물이 저가이면 거래량은 많습니다. 또 매물이 고가이면 손님 수준, 고객 수준이 높습니다. 때문에 많은 공부를 하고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매물이 저가인 경우는 갖고 있는 중개 실력으로도 충분히 해나갈 수 있습니다. 자신에 맞는 그런 매물을 선택하고 그에 따른 중개 수수료를 받아내야 합니다. 셋째는 중개업소를 구하는 데 드는 비용을 계산해 보아야 됩니다. 우선 중개업소를 구하는 데는 보증금, 그리고 권리금, 그리고 월세가 들어가는데, 월세는 매달 지출하는 거니까 차치하고 보증금과 권리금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권리금은 대체적으로 5천 이상은 줘야 제대로 된 회원업소에 들어갈 것이고, 그렇지 않고는 일반적으로 1,000 내지 3,000 정도의 권리금을 주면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또 보증금은 월세가 100 이하이면 1, 2천 밖에 안 하겠지만, 월세가 100을 넘어가면 3천에서 5천 정도의 보증금을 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5천에서 1억 이상은 가지고 있어야 내가 창업 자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예산을 세우지 않고 창업 자리를 구하러 다닌다면 정확한 예산에 의한 장소를 선정하기 힘들 것입니다. 넷째는 중개업소를 방문해서 중개업 매물로 나오는 것을 직접 분석하고 검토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공인중개사협회 같은 사이트에도 중개 매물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대부분 제가 계속 분석을 해보면 나오는 물건이 또 나오고 나오는 물건이 또 나오고 좀 쉬었다 나오고 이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업소를 인수받게 되면 소홀히 다뤄왔기 때문에 아마 점포를 내놓고 나서는 장사를 열심히 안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소홀해진 가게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한 소홀해진 가게가 나오면 장사는 안 될 게 뻔하고요. 때문에 귀한 매물을 찾아야 됩니다. 현장을 다니다 보면 현장에서 중개업소에 소문나지 않은 물건이 있습니다. 그걸 채가야 되고요. 설령 그것이 내 마음에 든다 할지라도 지역 여론을 조사해 봐야 됩니다. 과연 그 업소가 평판이 좋은지 잘해왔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히 분석한 다음에 점포를 얻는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충분한 영업자료를 비치하고 인수인계를 할 수 있는 업소를 선택해야 됩니다. 충분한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자료라고 하면 물건 자료, 또 고객 자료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제대로 된 업소가 아니라면 70, 80%는 이러한 인수인계를 잘 못합니다. 때문에 점포를 권리금을 주고 인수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맨 땅에 헤딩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됩니다. 때문에 창업 자료가 충분히 있는지, 매물 자료, 고객 자료가 충분히 있는지, 혹은 심지어는 컴퓨터 안에 쓰는 양식, 그리고 우리가 흔히 쓰는 내용증명 같은 것들, 그런 자료들이 충분히 있는지를 검토해야 합니다. 계약 시에 검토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것이 잔금 시에 충분히 인수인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조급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 자신의 가족들 그리고 친지들은 내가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얼른 무언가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서 창업을 서두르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영업은 말 그대로 내가 영업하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판단에 의해서 영업을 하는 것이지 시간에 쫓겨서 영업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내가 영업할 수 있는 장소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한 장소는 충분한 감각적으로 아, 이거는 내 업소다. 여기서는 내가 발을 뻗을 수 있다. 그리고 수입을 만들 수 있다. 이런 확신이 들지 않는 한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 일곱 번째는 중개업소 창업 시의 인적 구성을 구상하는 것입니다. 부부가 같이 하면 제일 좋습니다. 부부가 같이 하면 지역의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그러나 부부가 꼭 같이 할 수 없는 여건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인적인 구성을 해야 됩니다. 몇 명을 직원을 뽑을 것인지, 직원 뽑기가 쉽지 않죠. 또 분야를 어떻게 나눠야 될 것인지 이런 것도 검토해야 됩니다. 이런 것이 검토되지 않고 무조건 창업자리만 선택하면 한동안은 헤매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헤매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계획성 있게 인적 구성을 해야 됩니다. 물론 꼭 남자 여자가 중개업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동성이라도 마음이 맞으면 꼭 이성을 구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Case by case입니다. 마지막으로 중개 수입에 너무 많은 기대에 초점을 맞추시면 안 됩니다. 중개 수입이 물론 중요하지만 처음에 1년 동안은, 적어도 1년 동안은 인프라를 구축해야 됩니다. 대인관계를 잘 형성해야 되고 주변의 신뢰를 얻어야 되고, 그리고 자신이 덕과 여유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주변에 보여줘야 되고 같은 동료 중개업자와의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해야 됩니다. 아니, 주변에 다른 일반 자영업자들하고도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됩니다. 이런 좋은 여론을 형성하고 또 많은 실무 공부를 하고 그리고 경제 전망을 보고 이런 인프라들을 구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 중개 실력도 늘려가야 되겠죠. 계약서도 하나하나 써보면서 자신을 발전해 가는 데 더 초점을 두어야 됩니다. 수입보다 피땀 어린 노력으로 끈기 있게 중개업을 하는 모습을 스스로에게도 보여주고 주변에도 보여주면서 실력을 쌓아가야 됩니다. 이런 실력이 쌓아갈 때 1년 후, 2년 후 자리 잡아가는 것입니다. 결코 중개업은 오래 했다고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은 시간에 작은 기간이지만 노력하는 사람에게 기회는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창업은 성공적으로 해야 됩니다. 창업을 하시면 결코 실패하셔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제가 말씀드린 창업 요령을 기억하시고 좋은 중개업소를 얻고 중개업계에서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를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